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현 시각이 열 시 사십일 분입니다. 자, 현재 코스피가 플러스 십구 포인트, 코스닥이 마이너스 육 포인트가 현재 주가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을 보시면서, 어, 느끼는 거 있으시죠? 그죠? 시장을 딱 보시면 느끼는 거 있으시죠? 자, 제가 요 시장 분석을 좀 놓고 볼게요. 음. 자, 이렇게 시장 분석을 놓고, 어, 보면은 코스피가 강하고 코스닥은 오늘 마이너스예요. 아, 제가 여러분께 계속 방송을 통해서 상대 강도는 코스피 쪽, 코스피 쪽이 코스닥 쪽보다 강하다 그랬고요. 또 제가 마침 어제 공개 강의, 지금도 유튜브에 어제 또 녹화했던 바-, 강, 방이 들어가 있거든요. 레버리지를 사라 그래요. 레버리지를 사라. 왜냐면 주도주는 바뀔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 주도주를 바뀔 수가 있다는 건 뭐냐면, 아, 화이자가 백신을 갖다가 구십 퍼센트나 좋은, 효능 좋은 백신을 만들면서 이게 언택에서 컨택으로 바뀔 수가 있다. 그럼 이가 주도주가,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갑자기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러시죠? 그죠? 내려갈 수가 있잖아요. 아, 종목군단들 보면, 어, 안 갔던 종목군단들이, 어, 무게중심이 들어오고 갔던 종목은 조정받고, 어, 주가 흐름으로 보시면요. 음, 아마 지금도, 어, 그런 것들을 느끼실 거예요. 근데 종합, 종목은 바뀌어도요. 뭐는 안 바뀌느냐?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건 안 바뀌잖아요. 그래서 가장 돈 벌기 쉬운 게 레버리지다. 그래서 아마 이 앞에 그 방송의 내용들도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뭐 레버리지 공략. 그죠? 여기 뭐 종대지만 레버리지 공략. 여기도 어디 보면 여기도 레버리지 뭐 마이너스 공략. 뭐 이렇게 써 있죠, 다. 그죠? 이게 돈 되는 방송이에요. 어제도 방송 마찬가지로 그렇게 한 거고요. 그럼 제가 여러분께 여기서도 제가 요 화면을 아, 보여드리는지 모르겠네요. 볼게요. 아, cash is trash. 그리고 아, 우리가 하고 있는 직업이 사라지고 있다. 사 차 산업 때문에 새로운 직업이 탄생되고 있다. 맞아요. 하지만 그 숫자는 작고요. 그 직업은 우리의 몫이 아니에요. 우리 후세들의 몫이지. 그리고 근로소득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그럼 난 어딘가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럴 때 어딘가 투자를 할 때 여러분께 근거 있는 데이터를 볼게요. 보세요. 여기 보면 코스피 지수는요. 과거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그래프를 보면요. 왔다 갔다 하고 중간에 이렇게 박스피라는 오명도 있었지만 결국 우상향하고 있어요. 뭐 미국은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런데 십 년 전에 주도주 볼게요. 차화정 시대 삼성전자만 우상향해요. 현대차 여전히 고점 대비 아래에 있고요. 우리나라는 장기 투자가 맞질 않아요. 포스코 여전히 아래입니다.
예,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요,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맞는 거예요. 아, 우리나라는요 달라요. 그렇다고 해서 뭐, 어, 뭐 단기 투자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 타임을 맞춰서 어느 땐가는 일정 부분 팔고 나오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저희가 요새 포스코 같은 거는 저희가 갖고 있어요. 예, 저희 현대 종목군들도 현대차, 그 다음에 현대글로비스 이런 것들 갖고 있어요. 포트폴리오상에서요. 예, 저희가 예를 들어서 이, 지금 이 방송은 저희가 저희 회원님들 중간 방송이라는 말씀을 저희가 드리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요번에 신규 가입한 분들 이거 지금 듣고 계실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뭐라고 했냐면 내가 알기 전까지 이, 삼 일 동안은 좀 종목 매매하지 말고 좀 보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 근데 여러분들이 먼저 살 것이 있다면 그것은 레버리지다. 어제도 공개 강의할 때 아마 하루 종일 레버리지 사세요. 코스피. 그것도 코삭이 아니라 코스피 레버리지 사세요 그러면서 제가 이걸 보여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그림은 틀려요. 경기 그림은 좌우가 대칭이 아니라 상승이 길어요. 우리도 삼십일 개월 올라가고 조정은 십팔 개월. 미국은 이게 육십육 개월, 내려가는 게 십삼 개월이에요. 그러면 가만 놔둬도 올라가는 거. 이걸 우리는 투자라고 해요. 종목은 얘는, 얘는 지수는 투자인데 종목은 트레이딩이에요. 트레이딩은 맞춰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매수할 자리와 매도할 자리를 맞춰야 먹는 거예요. 어. 아, 저희가 그러니까 포스코도 갖고 있고 저희 현대차 그룹도 갖고 있어요. 왜? 내년에 주도주. 그러니까 이미 언택에서 컨택으로 돌지 않아도 미리 저희는 거기다가 이미 베팅을 넣어놓은 상태에 있어요. 저희가 지금 최근에 쌌던 종목을 보면 셀트리온, 아, 셀트리온 같은 거 이런 거, 현대제철, 롯데케미칼, 어, 실제 우리가 갖고 있는 포지션입니다. 만도, 현대차 뭐 이런 것들 다 갖고 있어요. 물론 이 중에서 컨택도 있어요. 뭐 카카오, 아, 저, 저 언택, 카카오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근데 뭐 얘네들 한 이백 퍼센트 이상 나온 종목이니까요. 이미 포지션 자체가. 어쨌든 얘네들은 트레이딩이에요. 보세요. 기아차도 내려와 있고요. 아, 엘지화학만 그나마 이 차 전지 때문에 올라갔죠. 다른 거 볼게요. 현대 중공업. 아, 이건 저희가 오늘 저희가 이거 어제부터 저희가 관심 줄여서 어제도 많이 쓰고 오늘도 많이 썼죠. 이런 것들을 매수해서 담그기 시작해요. 이때 이 조선주들도 일단 제가 살 때는 바닥을 찍은 거다라는 판단이에요. 얘들이 바닥을 찍은 거다라는 판단은 어디서 온 거냐면은, 아, 지금, 아, 경기가 살아나면 그 기름 소비가 늘어나죠. 기름 소비가 늘어나면은 결국 조선주가 무게중심에 있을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이런 조선주들도 우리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맞춰야 먹는 게임이에요. 맞춰야 먹는 게임이에요. 어쨌든 지금 주가는 흔들릴 때가 찬스입니다. 도망가지 마세요. 도망가지 마십시오. 오늘도 지금 보시면요. <clears throat> 어떤 부분이 나타나고 있냐면은 아, 오늘도 한번 볼게요. 오늘도 보면요, 아, 빅스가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빅스 Y뿐만이 아니라 빅스 M도 내려가고 있어요. 소재 빅스 Y하고 빅스 M 뭡니까? 빅스 Y는, 빅스는 변동성 지수인 건 아시죠? 근데 빅스 Y는 단기적인 흐름을 곧바로 반영해요. 근데 빅스 Y가 빠져도 빅스 M은 별로 안 빠지거든요. 근데 지금은 빅스 M까지도 내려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빅스 M이요. 이건 뭐냐면 돈이 완전하게 어디로 가고 있다? 투기적인 자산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안전자산에서 투기적인 자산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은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것이 뭐냐? 레버리지요. 근데 우리는 일 배수를 쏘지 않아요. 저희는 이 배수짜리예요. 무슨지 아시죠? 이 배수짜리예요. 얘 이 배수짜리, 여기 이 배수짜리, 여기 이 배수짜리예요. 여기 육천사백 원 선에서 여태까지 갖고 있어요. 만 육천 원입니다. 보는 사람마다 이거 사라고 그래요. 어제도 공개 강의할 때 만을 쓸 때 얘 사라고 그랬어요. 음. 오늘도 아침에 얘를 사라고 그래요. 어, 레버리지. 이쪽은 아직은 아니에요. 이쪽은 좀 약해. 다만 이쪽은 여기가 지대는 경향을 보면서 여기 근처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얼마냐면 만 천삼백 원 정도네요. 요건 만 천삼백 원 정도 라인에서는 얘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만 천삼백 원 정도 라인은. 아, 근데 이쪽이 상대 강도가 이쪽이 좋아요. 오히려 트럼프의 노이즈가 주식을 싸게 사고, 싸게 하고 있다. 어제의 컨셉이에요. 어제의 컨셉이에요. 어. 음. 접수했죠. 얘는 얘는죠. 이렇게 이렇게 앞에 있는 고점들 돌파하고 있잖아요. 어. 그죠? 아, 이거는 새로운 일이 아닐 거예요. 앞으로는. 이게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런 것들 쭉쭉쭉 보시면서 매매 전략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런 가운데서 오늘 아, 주도성 종목군단들은 어떤 종목군들이 아, 주도성 종목으로 떠오르는지 볼 필요가 있어요. 뭐 삼성 에스디아이는 뭐 우리가 뭐 얘기할 것도 없이 우리의 가장 대표적인 아, 주도성 종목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금 조금 좀 굵직굵직한 종목이 좋아요. 롯데케미칼, 아, 이거 저희가 갖고 있는 종목인데요. 계속 홀딩입니다. 특히 이런 것들 명심하세요. 육십 선 쌍바닥, 육십 선 쌍바닥, 이런 것들은 바닥을 찍는 종목이에요. 그 다음 포스코, 포스코도 저희가 처음에 사서는 고생했던 종목인데 지금 신고가 베끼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삼성물산, 얘들도 올라갈 때는 아니지만 내려갈 때 사면 먹는다고 그랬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는 육만 원대 아래에서 계속 배당까지 받을 거 생각하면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아, 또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거 좋습니다. 한국조선해양, 아, 오늘 아침에 요거, 요거 추천 나갔던 종목입니다. 한국, 전, 한국조선해양, 요거 아침 말에 했었죠. 요거 아침에 추천 나갔던 겁니다. 이렇게 호텔신라 이런 것들도요. 아, 이런 것들도 이제 육십 선 쌍바닥의 모양을 주고 있고 밑에서부터 움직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실 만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세임플란트 이런 것들 좋아요. 어우, 오늘 좋네. 칠 퍼센트 올라가네요. 그죠? 아, 왜냐면 이런 것들이 이제 치과, 이제 백신 같은 거 나오면, 아, 상대 좀 덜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치과, 오스템, 그 다음에 덴티움, 뭐 레이, 뭐 이런 것들 다 여기에 연결된, 아, 종목이다라고 해서, 아, 같은 패턴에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증권주들도 좋습니다. 여기 증권은행 이런 것도 괜찮죠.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아, 이 시장이 돌아서면은 더군다나 얘는 삼월 달을 겨냥해서 동학개미 때문에 이 증권사 같은 경우는 실적 개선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한항공 같은 건 얘기 안 해도 되죠. 그죠? 이건 화물칸을 만들어 갖고 이미 흑자까지 나온 업체고요. 윗골이 나왔지만 이것도 이미 우상향, 이것도 누를 때마다 매수 플레이가 괜찮다라고 판단되는 종목이니까 저런 종목군들도 계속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방송 시간은요, 제가 한 시 반에 티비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이렇게 부탁드려요.